안녕하세요 여러분, 숭냥이에요. 아, 오늘은 아이들 등원시키고 어, 바로 아홉 시 반부터 지금 커피숍에 출근을 했습니다. 아, 이렇게 멋진 바다를 보면서 이제 커피숍에서 생각도 하고 여러 가지를 해볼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음이 느껴지는데요. 그건 바로 저의 복직이 코앞으로 다가왔음을 요즘 확확 느낀다는 거예요. 아, 안 그래도 회사에 메일이 왔는데 이제 어린이집에 추첨이 있고 어, 참여를 해라 뭐 이런 메일이었는데요. 그래서, 어, 대기업맘, 음, 아이들 회사 어린이집은 어떻게 보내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오늘 저의 고민과, 어, 이런 것들을 허심탄회하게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고고 싱!
오늘 추첨은 비대면 대리 추첨으로 진행됩니다.
아, 이직을 하거나 또 회사를 선택할 때 저는 여자이기도 하고 결혼을 해서도 계속 일을 할 생각이었어요. 왜냐면 제가 너무 어렵게 이 자리를 얻었고 유엑스 디자이너가 너무 되고 싶었기 때문에 제가 뭔가 엄마가 되고 가정을 꾸린다고 해서, 어, 내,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못하게 되는 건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항상 회사를 선택할 때 회사 어린이집이 있나, 사내 어린이집이 있나, 이게 정말 중요한 요건 중에 하나였는데요. 회사에서 메일이 온 거예요. 이제 회사 어린이집, 어, 뽑는다. 가족여행이 갈 그때 그 시점에 회사 어린이집이 추첨이 있더라고요. 옛날 같았으면 회사에 직접 가서 거기에 다 모여가지고 공 뽑기를 한대요. 아이 이름이 적혀 있고 그걸 뭔가 행운의 당첨처럼 안에 다 넣어가지고 공을 뽑고 그 숫자 안에 들어가는 아이들은 당첨, 아닌 사람은 떨어짐. 그래서 예전부터 항상 막 얘기하면서 그런 얘기 했거든요. 아, 나는 똥손인데 어떡하냐, 잘 안 붙을 것 같다, 막 그런 얘기를 했는데 이제 누군가가 저희 아이 거를 대신 뽑아주는 그러한 시스템이고 줌에 접속만 하면 된다고 해서 가족여행은 그냥 가는 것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오.
아빠, 아빠는 조개 혼자 높지다.
응. 빠냐, 엄마랑 빵 사러 갔다 와라.
오 층이야.
카드를 넣어주세요.
엄마, 이거 트렁크도 자동으로 열어.
응? 아니야, 봐봐. 아빠 간다, 아빠랑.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감사드리며 어, 어, 제가 추첨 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안내드린 바와 같이 오늘 추첨은 비대면 대리 추첨으로 진행됩니다.
저희, 어, 두 번째 아기는, 어, 서른여섯 명을 뽑는데 네 번째로 당첨이 됐어요. 아, 이날 뭔가 제, 재수가 좋았는지 네 번째로 불려서 깜짝 놀랐거든요. 왜냐면 저는 운이 없기로 유명한 사람이고 어디 컨퍼런스나 뭐 추첨 이런 거 갔을 때 좋은 거 걸려본 적 한 번도 없고요. 뭐, 뭐 그런 경품 추첨과는 정, 전혀 관련 없는 사람들이거든요. 오, 어린이집을 사 번으로 걸리다니 정말 대박. 자, 그러면 고민에 빠지네요. 오, 첫 번째 아이 탈락, 두 번째 아이 합격. 회사를 왔다 갔다 하면서 진짜 동생만 데리고 와, 다녀야 되나. 아니, 그런데 정말 신기한 거는 우선순위로 인해서 한 명이 그 다섯 명, 여섯 명 중에 한 명이 뽑혔대요. 아니, 애 둘에 대기업 다니는 제가 일 순위 아닌가요? 저보다도 더 우선순위가 있다는 거는 애가 세 명이라는 소린가? 정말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아무튼 우선순위가 있다고 해서 저는 일단 순위가 밀려서 오십 대 오십, 지금 한 아이만 보낼 수 있는 상황이에요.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사실 저는 이직을 하거나 뭔가를 하거나 무조건 회사 어린이집을 보내야 된다는 생각이 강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본의 아니게 회사 앞으로 가서 첫 번째 애를 낳았을 때는 집까지 이사하면서까지 어린이집에 보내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본의 아니게 둘째를 가지면서 첫째 아이도 어린이집에 지원을 하진 않았었지만 아무튼 그만큼 회사 어린이집이 좋고 또 막 저희들끼리 얘기하기로는 뭐 어린이집 선생님들이 사트를 보고 올 정도로 뭔가 그 사트의 그 인성검사에 통과한 선생님들이다라는 소문이 그냥 장난으로 막 그런 말들이 있거든요. 그래도 정말 좋은 선생님들이 있고 좋은 환경에서 그리고 엄마랑 같이 있을 수 있고 또 다른 아이들이 막 빨리 하원할 때 혼자 남겨지고 그런 건 없다 이런 것 때문에 꼭 회사 어린이집을 보내고 싶었는데요. 오, 두둥. 요즘 재택근무가 일주일마다 순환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깜짝 놀랐어요. 일주일은 회사를 나가고 일주일은 재택근무를 한다는 거죠. 그러면 제가 경기도로 이사를 왔는데 일주일 재택근무를 할 때는 뭐 서울로 아이를 데려다 주고 다시 집에 와서 재택근무를 하고 서울로 아이를 데리고 와야 하는 불상사가 생긴단 말이죠. 정말 코로나 때문에 이 세상이 정말 엄청나게 지금 바뀌어가고 있다는 게 저 느껴지고요. 음, 뭐 좀 아쉽기는 한데 꼭 뭐 사실 여기 회-, 어린이집 주변에 보내도 다 괜찮거든요. 그래서 그냥 회사 어린이집을 아쉽지만 포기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오늘은, 어, 회사에서 진행되고 있는 어린이집, 그러니까 많은 사회초년생 분들이나, 어, 뭐 또 앞으로 커리어를 꿈꾸시는 여성분들은, 어, 아이를 데리고 어떻게 커리어를 꾸려갈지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저는 사실 결혼하기 전부터도 커리어 우먼이면서 아이를 기르는 방법에 대한 뭐 책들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봤었거든요. 애를 낳을지 안 낳을지도 <laughs> 모르는데 그거부터 미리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 세상은 좋아지고 있다. 그리고, 음, 세상이 많이 좋아져서 워킹맘들이 일어설 곳이 많이 있다는 것을, 어, 아시고, 어, 포기하지 마시고 대한민국 여성분들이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숭냥!